안녕하세요. 제칠 대 융합공과대학 학생회 플리입니다. 오늘은 천원의 아침밥 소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촬영일은 총장님께서 쏘는 날이라 무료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많은 학우분들이 아침밥을 먹기 위해 줄을 서 있네요. 저도 먹어보기 위해 줄을 서보겠습니다. 어, 저기 총장님이 계시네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여기에서 젓가락과 숟가락, 쟁반을 챙겨줍니다. 앞에는 김치와 단무지, 이렇게 두 가지의 반찬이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국물이 있네요. 아주머니께서 맛있어 보이는 김치볶음밥에 계란 프라이를 얹어주셨고 김가루도 뿌려주셨습니다. 이제 먹어볼까요? 아침에는 밥이 잘 안 들어가는데 허기짐을 채우기에 적당했고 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 정도 양이면 가성비가 매우 좋다고 생각했어요. 오늘은 빵은 없고 밥만 있었어요. 모두 클리어! 싹 다 비웠어요. 천 원의 아침밥 덕분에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